불장난하지 말아요.
얘들아, 저 뒤에 있는 건 배추고 저건 상추, 이건 시금치야.
우와, 신기하다.
어? 저기서 뭐라는 거지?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여기서 뭐해? 아이, 깜짝이야.
찰스, 너도 와서 봐봐. 피터가 돋보기로 불을 붙일 거래.
뭐? 피터, 불장난은 위험해. 이건 불장난이 아니야. 돋보기로 햇빛을 모아서 불을 붙이는 과학 실험이라고.
우와.
됐다.
우와!
불이 너무 큰 거 아니야?
자, 여러분 이제 모두 모이세요.
우리도 빨리 가자.
응.
얘들아, 잘 가. 또 놀러 와. <laughs> 어? 왜 이러지?
와, 불이야!
들었어? 어제 트레키 집에 불이 났대.
받아라. 자.
뭐, 정말?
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구조대까지 출동해서 불을 껐대. 꽤 크게 났었나 봐.
정말 큰일이네. 트레키는 괜찮을까?
설마 우리 때문에 불이 난 건 아니겠지?
이상하네. 어제 분명 불을 껐는데. 얘들아, 우리 선생님한테 솔직하게 말씀드리자.
뭐?
아, 그건 안 돼, 찰스. 선생님한테 말씀드리면 엄마 아빠는 물론이고 구조대도 알게 될 거야. 그럼 우린 감옥에 가게 될 거라고.
뭐? 감옥?
그건 싫어. 그러니까 트레키 농장에서 불장난했던 건 비밀이야. 알았지?
하지마.
하지만
클리니, 그거 들었어? 어제 트레키 창고에 불이 났는데 트레키가 다쳤대. 정말 많이 다쳤어? 온몸에 붕대를 칭칭 감고 꼼짝도 못하고 있다지 뭐야, 글쎄.
아, 안 되겠어. 나 사실대로 말할래.
뭐? 안 돼. 우리 비밀로 하기로 약속했잖아. 그래도 트레키가 우리 때문에 다쳤다잖아. 제발 얘들아. 알겠지? 모두 비밀로 하는 거야. 다녀왔습니다.
어서 와, 피터. 그 얘기 들었니? 트레키 집 창고에서 불이 났다는.
엄마, 저 먼저 잘게요.
어머, 쟤가 왜 저러지?
어? 오빠, 이거 떨어뜨렸어.
왜? 이리 줘.
어?
피터, 네가 불을 냈다니 정말 실망이야.
신디, 아니야.
<laughs> 오빠가 트래키 집에 불을 냈어.
우리 아들이 그럴 줄은 몰랐어.
엄마, 아빠, 그게 아니에요. 피터! 조니, 찰스, 너희 어떻게 된 거야?
피터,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
너 때문에.
트래키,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너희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우리가 불장난하다 트래키 집 창고에 불을 냈다고. 그래서 트래키가 다친 거야.
이렇게 큰 사고가 날 줄 몰랐어. 미안해.
잘못했어.
진, 과일 가져왔어. <laughs>
어? 트래키, 괜찮은 거야?
어?
얘들아, 트래키 집에 화재가 난 원인은 전기 합선이었어.
그래서 손등을 좀 댔어. <laughs>
많이 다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트래키.
잠깐. 근데 너희들 트래키 창고 뒤에서 뭘 했다고?
누나!
얘들아, 불장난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아주 위험한 행동이야. 성냥, 라이터, 촛불, 돋보기로 장난을 할 경우 화재가 발생할 수 있어. 특히 비닐, 종이, 휴지, 나무 등은 아주 잘 타는 물질이라 조심해야 해. 순식간에 큰 화재로 번질 수 있거든. 불이 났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곧바로 신고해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해.
응, 로이, 꼭 기억할게.
다들 충분히 반성한 것 같지만 벌은 받아야겠지. 모두 반성문 10장씩 써와.
10장이요? 잘못했어요, 누나!
불이 나면 숨지 말아요.
우와! 우리 집에 이런 방이 있었다니! 내 방이랑 이어져 있어!
내 방도 이어져 있어! 정말 멋진걸!
앞으로는 너희들 마음껏 쓰도록 하렴.
정말요? 야호! 예쁜 공주방으로 만들어야지. <laughs>
누구 맘대로 여긴 내 장난감 방이 될 거라고. <laughs>
싫어! 여긴 공주방이라고!
좋아! 그럼 가위바위보로 정해.
좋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호! 이겼다!
무슨 엉터리! 일부러 늦게 나는 게 어딨어!
어쨌든 내가 이겼으니까 앞으로 이 방은 내 방이다. <laughs>
버디 데리고 병원에 다녀올 테니까 애들 저녁 좀 부탁할게. 저번처럼 요리하다가 또 불내지 말고.
걱정 말라고. 이번엔 제대로 보여줄 테니까.
학교 다녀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때? 근사하지?
루시, 여기 내 방인 거 잊었어? 이게 다 뭐야?
오빠가 치사하게 뺏은 거잖아. 그러니까 그건 무효야.
당장 이 문 열지 못해. 그렇지. <laughs> 문은 여기도 있지롱. 어라. 아, 차가.
그래봤자 소용없어.
너 나오기만 해.
여기서 한 발자국도 안 나갈 건데. 메롱.
루시, 이것 봐. 빨리 여는 게 좋을걸.
이게 무사하길 바란다면 내 물건에 손대지 않는 게 좋아.
안 돼, 슈퍼드래곤은 제발.
그럼 내 인형 얼른 제자리에 갖다 놓으시지.
알았어. 네.
오빠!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어?
루시, 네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 피자야. 맛있겠지?
아니, 난 전혀 안 먹고 싶은데.
이때다. 또 놓쳤잖아. 어? 아, 내 피자!
피자 잘 먹을게, 오빠. 아, 루비, 네 자리는 여기야. 우리 집 어때? 예쁘지? <laughs>
우리 집 좋아하시네. 어? 아, 불이야, 불! 루시, 불이야! 빨리 나와!
거짓말인 거 누가 모를 줄 알고? 난 절대 안 나가.
거짓말 아니야. 진짜 불이라고. 빨리 밖으로 나가야 해.
어.
<coughs> 루시, 루시!
무서워.
어떡하지? 어? 루시, 루시, 나야 루비.
루비?
그래, 루시. 여긴 위험하니까 빨리 이곳을 빠져나가야 해. 나랑 여기서 나가자.
하지만 무서운 걸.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자, 내 손을 잡아.
응.
루시!
오빠!
빨리 밖으로 나가자. 어?
배고프지 얘들아? <coughs> 조금만 기다려. 아빠가 맛있는 생선구이 했으니까.
에? 어?
모두 밖으로 대피하세요!
어?
이게 무슨 일이에요? 주변에서 화재 신고가 들어와서 달려왔어요.
이거 모두에게 정말 <laughs> 미안하게 됐는걸.
아빠, 집에 정말로 불이 난 줄 알았다고요.
저 너무 무서워서 구석에 숨어 있었어요.
루시, 불이 났을 때 무섭다고 숨으면 절대 안 돼. 화재가 났을 때 실내에 숨으면 불 속에 갇혀서 큰 위험에 빠질 수 있으니까 불이 나면 건물 밖으로 대피해야 해. 방문을 열기 전에는 손잡이가 뜨거운지 확인하고 손잡이가 뜨겁다면 근처에 불길이 있다는 뜻이니까 그럴 땐 창문을 열고 구조를 요청해야 해. 잘 알겠지?
응, 오빠, 루비가 꺼내줘서 고맙다고 전해달래.
로이. <laughs> 그럼 오빠가 생명의 은인이니까 저 방은 내 거다.
그건 안 돼! 오빠!
꺼진 불도 다시 봐요.
아우, 힘들어. 어?
자, 하.
우와, 멋지다.
랄프, 텐트 또 새로 산 거야?
멋지지? 이번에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최신형이야. 한 번에 펼쳐지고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지.
우와.
짜잔!
조니, 저건 또 뭐야?
저건 해먹이라고 나무에 달아서 쓰는 그물 침대야.
바로 이렇게 쓰는 거지. 아이코.
어? 로이 아니야?
오랜만이야, 캠프. 캠핑하러 온 거야?
그럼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이 캠프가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생명력이 넘치는 아름다운 계절이라고.
<laughs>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 캠프.
수고하라고.
오늘 저녁에는 캠핑장 점검을 해봐야겠는걸?
아빠, 아직 멀었어요.
뭐? 조금만 기다려봐. 낚시는 참을성이 중요해.
물고기가 잡히긴 하는 거예요.
시끄럽게 하면 물고기들이 도망간다고.
아빠, 찌가 움직였어요.
오! 역차! 오, 묵직한데! <laughs> 로버트, 잘 보라고! 아차차차!
피터, 이번에야말로 아빠가 대어를 낚을 테니까 잘 보고 있어.
아빠, 그 소리만 벌써 10번째예요.
어? 로버트, 도와줘!
조금만 버텨.
오!
아빠, 조금만 더요!
아빠, 힘내세요!
아빠!
아차차차!
우와! 엄청 크다!
이야, 맛있는 냄새.
아빠, 빨리 먹고 싶어요!
자, 다 익었다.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다.
이거 정말 맛있는걸.
그럼 누가 잡은 건데 당연하지. <laughs> 그래서 혼자 길을 가다가 뒤를 돌아봤더니 갑자기 괴물이 캬! <laughs> 저 별이 북극성이란다. 옛날에 선원들은 저걸 보고 항해를 했지. 그리고 저건 어?
아, 이제 슬슬 마무리할까?
여기는 내가 마무리할 테니까 들어가서 자.
오늘 고생 많았어.
자, 자.
자, 이번에는 저쪽으로 가볼까?
화장실, 화장실. 불이야! 텐트에 불이 붙었어요!
뭐? 조니!
불이 났잖아?
조니, 빨리 일어나!
아빠.
위험해! 자!
모두 무사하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모두 나 때문이야. 내가 불을 제대로 껐어야 했는데.
캠프파이어를 하고 난 뒤에는 불이 완전히 꺼진 걸 확인하셔야 해요. 바람이 불면 꺼진 줄 알았던 불씨가 다시 살아나서 주변에 옮겨 붙을 수가 있어요. 불을 끌 때는 불이 완전히 꺼지길 기다리거나 물이나 모래를 부어서 꺼주세요. 불이 꺼진 후에도 재를 잘 섞고 다시 물을 부어서 확실히 꺼졌는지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캠프파이어를 할 땐 간이 소화기를 준비해둘 것 꼭 잊지 마세요.
그렇구나. 명심할게, 로이.
근데 아빠, 우리 이제 어디서 자요?
어?
걱정 마. 우리 텐트가 있잖니.
그래도 될까?
고맙습니다, 아저씨.
너무 좁아!
장난 전화하면 안 돼요.
네, 안녕. 모두 좋은 하루 보내.
어? 스쿨비!
어? 왜?
턱에 뭐가 묻었는데?
이거 새똥 아니야?
뭐? 정말이야?
아우, 냄새!
스쿨비, 왜 똥을 묻히고 다녀?
아, 난 몰라. 어떡해!
<laughs> 거짓말인데, 거짓말인데.
스쿨비, 오늘 만우절이잖아.
뭐? 너희들
새똥 조심해, 스쿨비!
도와주세요. 미니가 작아졌어요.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언니, 도와주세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laughs> 속았죠? 오늘 만우절이잖아요. 뭐? 만우절?
어, 온다.
어? 피터, 조니, 설마 지금 공부하는 거야?
그래, 보면 몰라?
신디, 오늘 시험이잖아.
뭐? 정말?
오늘 쪽지 시험 본다 그랬는데 몰랐나 봐.
아, 난 왜 몰랐지?
아, 미안. 아야. 만우절 진짜 최고야.
이번엔 또 무슨 거짓말을 해볼까?
이번엔 말이지.
클래리! 너희들 무슨 일이야?
광장 쓰레기통이 전부 넘어져 있어.
뭐?
쓰레기가 여기저기 굴러다니고 있다고.
뭐라고? 그뿐만이 아니야. 그걸 차들이 다 밟고 지나가서 엉망이 됐어.
말도 안 돼! 안 돼! <laughs> 뭐? 우체국이 없어진다고?
정말 타이어가 산더미처럼 쌓여있어.
새로 나온 슈퍼볼을 공짜로 나눠주고 있다고?
맥스가 졸면서 길을 가다가 물웅덩이에 빠졌는데
급하게 빠져나오려다가 나무에 머리를 꽝 해서.
응? 너희들 지금 뭐라는 게냐?
그러니까 그게
맥스가 바위에 끼었다고요.
또 바위에 끼었어? 아이고, 어디냐?
성공이다!
이제 마을 사람들 다 속인 건가?
아니, 아직이야.
뭐라고? 항구에 불이 났다고?
네, 불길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빨리 와주세요.
걱정 마, 얘들아. 로이!
왔어! 드디어 다 속였다! 조니, 진짜 불이 났어.
어떡해, 큰일 났다.
네, 구조대 진입니다.
큰일 났어요! 빌더시 공사장에 불이 났어요!
피터, 좀 전엔 항구에서 불이 났다고 그랬잖아.
그건 사실 거짓말이었어요.
뭐라고? 너희들 장난 전화가 얼마나 나쁜 건지 알아?
죄송해요. 근데 이번엔 정말이에요. 믿어주세요.
어? 정말 불이 났잖아. 로이, 항구 쪽은 장난 전화였어.
뭐?
하지만 공사장에서 진짜 불이 났어. 지금 바로 그쪽으로 가죠.
알았어. 당장 출동할게.
샷!
로이!
아!
거짓말해서 미안해, 로이.
정말 잘못했어.
얘들아, 어떤 이유로도 장난 전화는 절대로 하면 안 돼. 장난 전화는 법에 의해 처벌받게 되는 범죄 행위야. 너희가 장난 전화를 하면 소방차가 사고가 나지 않은 곳으로 출동을 하게 되겠지? 그럼 진짜 화재 현장에서 구조 요청이 왔을 때는 소방차가 출동하지 못하거나 도착이 늦어져서 큰 피해가 생길 수 있어. 자칫하면 사람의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다고.
그래서 누나가 화를 낸 거구나.
앞으로 절대 장난 전화하지 않을게.
이제 거짓말도 절대 하지 말자.
응, 그래.
피터, 조니, 이 녀석들! 너희들 우리 속였겠다!
어떡하지?
어? UFO다!
어? 너희들
잘못했어요!
거짓말쟁이들! 거기서!
화재 신고는 이렇게.
다들 소식 들었어? 어젯밤 브룸스 숲에 별똥별이 떨어졌대.
나는 직접 봤지. 엄청 밝은 빛이 마구 뿜어져 나왔어.
그게 정말이야?
그렇다니까.
우주에서 온 돌은 어떻게 생겼을까?
별똥별은 그냥 까만 돌멩이라던데?
말도 안 돼! 별똥별은 분명 슈퍼볼처럼 반짝거릴 거라고!
이런 엄청난 사건에 우리가 빠질 순 없지. 모두 준비해왔지?
물론이지.
대지의 기운을 모아주는 슈퍼 탐지기!
하나만 먹어도 지구 끝까지 갈 수 있는 전보 소시지!
외계인과 얘기할 수 있는 햄 라디오!
뭐야, 너희 그런 걸로 별똥별을 어떻게 찾겠다는 거야?
피터, 그 막대기야말로 엄청 쓸모없어 보이거든?
잘 보라고. 아, 대지의 기운이여 나에게 와라. 느껴진다. 이쪽이야. 모두 가자.
어? 쟤 괜찮은 거야?
글쎄.
피터, 이 길이 맞아?
당연하지. 나만 믿고 따라와.
피터, 이 길이 맞아?
조금만 더 가면 돼. 이쪽이야.
피터! 피터, 진짜 이 길이 맞는 거야?
맞다니까. 대지의 기운이 느껴진다고.
내 소시지!
전해! 얘들아! 피터! 어? 저건 뭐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걸. 분명 뭔가 반짝였는데.
찰스, 거기 불 좀 켜줘.
알았어.
어? 저건 혹시...
우와, 이게 별똥별인가 봐.
어?
으아! 불이야!
신고를 해야 하는데.
신고 전화기를 어디서 찾아? 맞아! 햄라디오!
네, 구조대 진입니다.
큰일 났어요. 여기 불이 났어요.
뭐라고? 거기가 어디야?
여기는 브룸스 숲속 오두막인데.
처음 오는 곳이라 잘 모르겠어요.
얘들아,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근처에 보이는 것들이나 지나온 길들을 떠올려봐.
지나온 길?
처음에 갈림길이 나왔고 왼쪽으로 갔어요.
다음은 숲길을 지나 통나무 다리를 건넜어요. 그리고 벼랑길을 지나다가 떨어졌고
아래에 있는 오두막에서 불이 나고 있어요. 찾았다! 얘들아, 브룸스 숲에서 아이들이 화재를 발견했어. 위치를 전송할 테니까 지금 당장 출동해줘.
응, 알았어. 헬리, 숲을 가로질러야 할 것 같아. 하늘에서 방향을 알려줘.
나에게 맡겨. 어? 로이, 왼쪽이야.
알았어. 셋. 핫. 차.
로이, 헬리!
모두 물러나 있어.
응, 알았어.
핫.
산불로 번질 뻔한 위험한 화재였는데 너희들 덕분에 막을 수 있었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늘처럼 화재를 발견했을 때에는 휴대전화나 공중전화, 집전화기를 사용해서 곧바로 소방서에 신고를 하렴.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주소를 설명하는 것이 중요해. 낯선 장소에서 화재를 발견했다면 주위를 둘러봐서 특징이 될 만한 장소를 찾아. 예를 들면 큰 건물이나 관공서, 학교, 큰 나무, 교차로나 로터리, 호수나 저수지, 전철역이나 버스 정류장 같은 장소를 신고를 받고 출동하는 소방관이 찾아오기 쉽게 잘 설명해줘야 해. 모두 알겠지?
응, 로이, 알았어.
알았어.
그런데 너희들 어째서 여기까지 온 거야?
맞다, 별똥별!
맞다, 별똥별! 어떡해, 아직 저 안에 있을 텐데. <laughs> 짜잔! 내가 무사히 가지고 나왔지? 우와, 별똥별이다! 정말 별똥별이잖아! 멋지다!
너희들이 별똥별을 찾아내다니 정말 대단한걸?
우리가 해냈어! 야호! <laughs>